오벨리스크 돌아올 거예요. 육십오 층부터 육십팔 층까지. 육십오 층부터 육십팔 층까지 다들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쭉 그냥 깨보고, 어, 클리어 영상만 살짝 편집해가지고, 예, 올릴게요. 오늘은 육십팔 층까지 돌파를 하고, 예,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음, 요렇게 어렵다고?
戦機を逃すな。速やかに出撃せよ。
とっくに準備はできてる。
その目に映るものは真実。君にもいつか深海が見られますように。
아, 예, 여기 클레이톤이 공포를 걸어요.
力を入れ、 深淵に沈むがいいわ。
예, 그렇게 뭐 쓸모있진 않지만, 예, 클레이, 클레이톤이라는 캐릭터가, 예, 공포를 겁니다.
説明が必要。無意味な 戦いは終わりよ。
이거 타이론이 굉장히 좋아야 돼요.
死の光を引き 裂け。
知れ、評価よ。
噛み砕け。
手伝うわ。
ターゲット追跡。
음.
知れ、評価よ。
아, 타일이 너무, 물이 여기 물 타일 하나만 있었어도 얘한테 맞는 거 너무 아픈데.
知れ、評価よ。
噛み
もう遅い。
手伝うわ。
ターゲット追跡。
準備 オーケー。
その目に君にもいつか深海が見られますように。
力を入れないで深淵に沈むがいいわ。
いちいち聞かないで。凍えるような空の下で評価は咲き誇る。散れ、評価よ。
飲み込め。
お役に立てばいいけど。
絶対に見失わない。
아, 버스터가 없어요. 아, 그, 그 있잖아요. 그 여기 개 키우면 편하겠다.
とっくに準備はできてる。
그 삼성 딜러 있잖아요. 세르고. 여기 세르고 있으면은 에이, 쉽게 넘어갈 것 같아요. 에이, 세르, 사실 세르고 필요 없- 없는데 시로나가 없으니까.
説明無意味な戦いは終わりよ。
그러네. 여기 세르고 있으면 편하겠네.
散れ、評価よ。
飲み込め。我こそはそなたの主なり。死の色を向く光を引き裂け。
お役に立てばいいけど。
ターゲット追跡。
準備 オーケー。
その目に映る君にもいつか深海が見られますように。
力を入れないで深淵に沈むがいいわ。
한 칸이 모자르네.
散れ、評価よ。
噛み砕け。
お役に立てばいいけど。
ターゲット追跡。
아니, 도대체 몇 마리, 몇 마리가 아니고 이 몇 마리, 몇, 얼마나 나오는 거야 도대체?
次の一を貫く。いち いち聞かないで。
끝까지 나오나 이거?
凍えるような空の下で評価は咲き誇る。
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이거? 적당히 나와야지.
散れ、評価よ。
もう遅い。
手伝うわ。
絶対に見失わない。とっくに準備はできてる。
어? 끝났나?
説明が必要。無意味な戦いは終わりよ。
끝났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지막 타일이 애매하네. 죽을라나? 안 죽을라나? 방법이 없어. 카렌한테 모든 걸 건다.
散れ、評価よ。
야, 자, 밤 안 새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꾸역꾸역 가봅시다.
当然の結果ね。私たちには敗戦の伝統などない から。
예, 이렇게, 예, 굳이 세르고를 안 키워도 어거지로 잡았네요.